By the room. You need to keep the hostage secure.
아니 진짜 시간이 너무 부족한 것 같아 이거 수비할 때 렛이 항상 느끼는.
거기로 봐줘. 옆에 바리케이트 깨놓고 뒤에 자리 다 진입했다.
아 존나. 왜 뒤에
준이 그쪽으로 진입했어.
다 죽었어?
아, ADS 설치할라.
핑 쪽 이쪽 맞아?
어디?
이쪽이야.
어디? 그쪽이었을 거야 아마도.
레츠핑.
핑에 사람 있었다.
카피탕 카피탕 소리, 카피탕 소리. 상대 카피탕.
어 불탄다 미친. 아이.
뭐 언제 죽었대?
준이
Friendly, last operator standing.
아,
왼쪽에.
Have the hostage.
소피아 진짜 개 딸핀데.
응?
외부 캠 2개 살아있다. 우측.
Op 4, last op standing.
나이스.
왜 aim이 잘 맞으면은 잘 맞는 대로 운이 안 좋고 안 맞으면은 안 맞는 대로 운이 좋고.
뭐야 저거?
어?
뭐였어 방금?
저긴지 몰랐어.
엎드려
You have entered an enemy-controlled area.
어?
Leave now. You have been spotted by hostiles. Fall back. Op 4 secured the hostage.
Nice.
나이스.
Friendlies victorious.
근데 개 잘한다 이번 판.
그니까.
아, 이거지.
맞다.